<laughs> 아이고 귀여워. 있어요? 물송! <laughs> 물송! 여기 어디야? 물송 여기 어디게? 송 여기 어디게? <laughs> 송이 어색한가 봐. 이게 완전 낯선 곳이야, 그지? 응. 우리 여기 다음 주에 이사 올 거야. <laughs> 무슨 소리야? <laughs> 못 들어와? <laughs> 집 한번 둘러봐요, 송. 쭉 한번 돌아봐. 응? 송 쭉 한번 돌아봐. 빨리 송이 불러봐. <laughs> 송 일로 와봐. 여기 송이가 있을 방이야. 여기 어때? 마음에 들어? 송 여기 마음에 들어요? 여기 송이랑 엄마랑 있을 곳인데? <laughs> 송이 가보고 싶은데 가봐. 어디 가볼래? 낯설어요. 자, 자, 자. 내가 주문한대. 아이 맛있다. 아이고 맛있다. 잘 나오나? 아이고 맛있다. 귀여워.
어두워졌어. 있어. 이제 집에 가고 다음 주에 오자. 우리 송 여기 있고 싶어? <laughs> 다음 주에 오자. 다음 주에 오자. 가자. 집에 가자. <laughs> 우리 송 마음에 들어? 마음에 들었어? 가자. 불 끄고 와야지. <laughs>